안녕하세요, 정주부입니다. 오늘은 올해 상반기 다이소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인기템을 소개할게요. 인기 제품 중에서도 가성비 좋은 제품들로 준비했으니 기대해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일. 소프트 변기솔. 욕실 청소할 때 제일 하기 싫은 부분이 변기 청소인데요. 변기솔로는 안쪽까지 구석구석 닦기는 힘들 때가 많았어요. 이럴 때는 소프트 변기솔을 사용해보세요. 솔 부분은 기역자로 휘어지게 되어 있고 앞뒤가 돌기 형태입니다. 전용 세제를 뿌린 후 변기 안을 닦는 게 수월하고 변기솔이 작아서 물구멍 안에도 잘 닦아집니다. 다 사용하면 물로 헹구고 변기솔에 구멍이 있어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 이중 채반. 썰어놓은 야채를 손으로 여러 번 옮기다 보면 많이 번거로우시죠? 재료 흘림을 방지하고 깨끗한 조리를 하고 싶으시다면 반달형 이중 채반을 사용해 보세요. 반달형 이중 채반은 한 개는 채반이고 또 다른 한 개는 믹싱볼입니다. 냉냉 내열 온도가 마이너스 이십 도에서 백이십 도씨라서 뜨거운 물에 담글 수도 있고 식기세척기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썰어놓은 야채를 각진 부분이 아래로 오게 바닥에 놓고 바닥에 쓸어 담기에 너무 편리합니다. 씻어서 물기를 제거해야 하는 채소도 이렇게 씻어두고 물이 빠지면 먹기 좋습니다. 육수를 내고 난 건더기를 건져낼 때에도 사용해보세요. 음식물 찌꺼기를 음식물 쓰레기통에 옮길 때 물이 뚝뚝 떨어지잖아요. 이럴 때에도 담아 옮기면 지저분하지 않게 옮길 수 있습니다. 잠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삼. 다용도 실리콘 수세미 장갑. 실리콘 장갑은 과일 야채도 세척하고 설거지도 할 수 있는 장갑인데요. 실리콘 소재라 열탕 소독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고무 장갑과 수세미가 결합되어 손으로 몇 번 문지르기만 해도 야채와 과일을 깨끗이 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제를 묻히면 거품이 많이 나서 식기뿐만 아니라 주방 기구들을 닦을 수 있습니다.
사용 후에는 고리로 깨끗이 정리해줍니다. 사. 핸디 매직 스펀지. 욕실 청소 중 제일 힘든 부분이 거울 물때를 제거하는 건데요. 맨 윗부분이 손이 닿지 않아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요. 이를 해결해줄 세제가 필요 없는 매직 스펀지가 딱이에요. 각도 조절뿐만 아니라 물만으로도 찌든 때를 제거해줍니다. 오. 워터블럭. 물기 제거와 욕실 습기 제거에 좋은 워터블럭을 소개할게요. 일반 스펀지와 같이 푹신하고 말랑말랑한 느낌이고요. 워터블럭에 물을 부어보았는데요. 그대로 흡수하는 게 보이네요. 설거지를 다 하고 난 이후에 보면 물이 여기저기 잔뜩 튀잖아요. 이럴 때 그냥 방치하면 곰팡이와 물때가 생기곤 하는데요. 워터블럭으로 닦아주니 싱크대도 깨끗하게 관리가 됩니다. 그리고 욕실 청소를 하고 나면 물기로 인해 곰팡이가 생기는데요. 워터블럭으로 물기를 닦아주니 곰팡이와 물때도 한 번에 제거되니 욕실 청소가 쉬워집니다. 그리고 거울 청소를 하고 나면 스퀴즈로 마무리를 하는데요. 그때 물이 아래로 떨어지게 되는데요. 워터블럭으로 물기 있는 거울을 닦아주면 물기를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으니 꼭 사용해 보세요. 육. 미니 흡착 칼갈이. 조금만 사용해도 무뎌지는 칼과 가위 어떻게 사용하시나요? 칼갈이는 손바닥 사이즈만한 스탠드형이고 바닥은 고무로 되어 있는데요. 아랫부분이 흡착이 되는데요. 강력해서 전혀 움직이지 않는데 제한 중량이 십이 킬로그램이나 됩니다. 칼을 갈아보니 스탠드형이라 안정적인 느낌이고 칼이 정말 잘 갈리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안 갈리는 가위도 갈아보았는데요. 몇 번만 갈아줬는데도 잘 갈리는 가위로 탄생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 칼과 가위가 잘 되지 않는다면 꼭 사용해보세요. 칠. 회전식 접착 후크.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다용도 후크 걸이인데요. 접착 시트가 있어서 타일이나 유리, 찬장에 붙여 사용 가능하고요. 여섯 개의 걸이가 있어서 주방 식기나 소품을 걸 때 사용할 수 있는데요. 구십 도 각도 조절이 되어 원하는 위치에 붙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주방용품을 걸이로 사용하려고 타일에 시트를 붙인 후 고리에 끼운 후에 고정해 주었습니다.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고 조리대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팔. 펌핑 브러쉬. 여러분은 싱크대 안 청소 어떻게 하세요? 누르면 세제가 분사되는 다이소 펌핑 브러쉬를 써보세요. 세제는 이렇게 손잡이 뚜껑을 열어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가운데 버튼을 눌러주시면 청소모 사이로 세제가 나오는데 싱크대와 배수구 청소까지 잘 청소할 수 있으니 꼭 사용해보세요. 구. 브러쉬 세척 패드. 평소에 브러쉬 세척 잘 하고 계신가요? 저는 가끔 쓰는 거라 브러쉬 세척 잘 안 했는데요. 다이소에 나왔다고 해서 알려드릴게요. 세 가지 모양의 세척 돌기가 있고요. 접었을 때는 이 센티미터 두께고 펼치면 십사 센티미터의 두께가 됩니다. 소재는 실리콘이라 말랑말랑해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처음에 사용할 때는 베이킹소다를 넣어 깨끗하게 씻어 사용해줍니다. 그리고 패드에 클렌징 폼을 덜어줍니다. 브러쉬를 물에 적신 뒤 패드에 문질러 오염물을 제거합니다. 세척해서 보니 브러쉬에 오염물이 많이 묻어 있었네요. 오염물이 깨끗해질 때까지 세척해주면 끝이에요. 십. 야채 세척 탈수기. 요즘 야채 탈수기 가격이 생각보다 너무 비싸서 미루고 있었는데요. 다이소 야채 탈수기가 있어서 써보았는데요. 오천 원인데 가격도 착하고 제품도 좋더라고요. 야채를 채반을 뺀 통에다 물에 담가두었다가 씻어서 채반으로 물을 한번 뺀 후에 채반채로 다 넣고 돌리면 됩니다. 이렇게 야채 탈수기에 물기를 제거하니 훨씬 야채의 맛이 잘 느껴집니다. 십일. 다용도 거치대. 주방에서 요리할 때 각종 재료들과 도구들로 물건을 놓을 곳이 없어 불편했는데요. 이럴 때는 다용도 거치대를 사용해보세요. 뒷면에 넓은 면적의 자석이 부착되어 있어서 냉장고 옆에 부착해서 요리 재료들을 거치할 수 있고요. 또 거치대를 뒤집어서 도구를 걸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실 옆면에 붙여서 세탁용품이나 도구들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십이. 만능 오프너. 병뚜껑 잘 안 열릴 때 어떻게 하셨나요? 이럴 때에는 만능 오프너를 사용해보세요. 실리콘 재질이고 다양한 사이즈의 뚜껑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집에 잘 안 열리는 유리병이 있어서 맞춰서 끼우고 힘을 주어 돌려보았는데요. 툭 하고 쉽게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잘 안 열리는 박카스 유리병도 따보았는데요. 쉽게 뚜껑이 열렸습니다. 십삼. 발포 텀블러 세척제. 매번 물컵과 물병을 사용하고 세척해도 찌든 때가 생기는데요. 이럴 때에는 발포 텀블러 세척제를 사용해보세요. 크기는 동전만한 사이즈이고요. 먼저 뜨거운 물을 끓여서 텀블러에 팔십 퍼센트 정도 부어줍니다. 그리고 세정제를 넣어주세요. 뚜껑을 닫지 않고 십 분 정도 경과시킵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은 후 흔들어줍니다. 이렇게 세정제가 녹은 물을 버리고 흐르는 물에 깨끗이 헹궈줍니다. 십사. 다용도 채칼. 여러분들은 채칼 어떤 걸로 사용하시나요? 이 채칼은 박스 형태로 손잡이가 있어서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여섯 가지 칼날이 있습니다. 저는 굵게 채썰기, 얇게 채썰기, 웨이브 편썰기를 해보았는데요. 용도에 맞춰서 쓱싹 해주니 요리하기가 수월해질 것 같습니다. 십오. 창틀 청소 브러쉬. 청소 중에 힘들고 하기 싫은 청소가 창틀 청소였는데요. 창틀 청소 브러쉬가 인기라서 써보았습니다. 물 또는 세제 거품을 묻혀서 사용하면 되는데요. 이중 청소솔로 양면 청소가 가능하고 다 사용하면 물로 세척하고 보관하면 됩니다. 십육. 실리콘 깔때기. 살림할 때 여기저기 깔때기를 사용해야 하는데 부피가 큰 깔때기가 부담스럽기만 한데요. 이럴 때에는 다이소 실리콘 깔때기를 사용해보세요. 유연한 실리콘 소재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고 간편한 접이식으로 보관 가능합니다. 저는 엑기스를 따라 보았는데 입구가 넓어서 따르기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실리콘 소재라 깨질 염려도 없고 열탕 소독도 가능하고 사용 후에는 이렇게 고리를 걸어 보관 가능하니 꼭 써보세요.
십칠. 미니 절구 세트. 요리할 때 마늘을 찢거나 깨소금을 갈아 써야 하는 순간들이 있는데요. 큰 절구는 보관이 불편할 때도 많았는데요. 다이소 미니 절구를 사용해보세요. 깨를 즉석에서 갈으니 향이 유지되어 요리의 맛이 더 좋아지는 장점은 있는데요. 하지만 깊이가 얕아서 깨를 갈 때 조금씩 밖으로 튀어나온다는 점과 두 스푼 이상 필요할 때는 여러 번 갈아야 하는 불편함도 있습니다. 그래도 바로바로 갈아서 쓰는 편리함이 더 크기 때문에 꼭 사용해보세요. 열여덟. 부직포 클린 로봇. 단돈 오천 원으로 로봇 청소기를 살 수 있는데요. 구성품은 본 제품과 부직포 열다섯 장이 들어있고요. 전기가 아닌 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로 작동됩니다. 조립 과정은 로봇 청소기를 뒤집어서 드라이버로 건전지 뚜껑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에이에이 건전지를 세 개 넣어줍니다. 바닥면에 틀에 맞게 찍찍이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부직포를 모양에 맞추어 붙여줍니다. 부직포 패드가 정전기성을 띄어서 먼지 등을 끌어모아줍니다. 이렇게 전원을 누르면 돌아다니면서 먼지나 머리카락 털 등을 청소해줍니다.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추천해드립니다. 십구. 손잡이 접시. 보통 이렇게 손잡이가 없는 통에 음식을 얼려 사용하시잖아요. 다이소 뚜껑으로 된 손잡이 접시를 소개합니다. 크기는 손바닥만한 크기이고 투명 뚜껑으로 돼 있어서 음식이 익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으며 스팀 배출구가 있어서 수증기가 빠져나갈 수 있게 뚜껑을 옆으로 비틀어 주시면 됩니다. 음식을 데워 보겠습니다. 전자레인지에 데운 후 꺼낼 때 손잡이가 있어서 편하고 음식이 잘 데펴져서 좋고 편리했습니다. 이십. 접이식 건조대. 여러분들은 물컵이나 물병들을 세척 후 건조할 때 어떻게 하시나요? 이럴 때에는 접이식 건조대를 사용해보세요. 가격은 천 원이고요. 기본적으로 접혀있는 상태이고 펼쳐주면 세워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컵이나 물병을 깨끗이 세척한 후에 뒤집어서 건조대에 꽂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나뭇가지 모양의 고리들이 있어서 물병 뚜껑들도 걸어주면 잘 마르고 다 사용하면 접고 부피가 작아서 서랍이나 틈새에 넣어 보관하면 되고요. 액세서리나 자동차 키 등 걸어두어 사용하면 좋습니다. 이십일. 싹스틱. 옷에 얼룩이 묻었을 때 베이킹소다 사용하시나요? 이럴 때에는 다이소 싹스틱을 사용해보세요. 가격은 천오백 원이고요. 뚜껑을 열면 고체형 스틱 모양으로 오렌지 향이 솔솔 납니다. 먼저 얼룩 부분에 물티슈나 물로 적셔주고 오염 부분을 싹스틱으로 골고루 발라줍니다. 그리고 물티슈나 물을 묻힌 헝겊으로 오염 부분을 문질러 닦아냅니다. 케찹이나 소스, 김치국물, 커피, 주스, 기름때 등 음식물의 오염을 제거할 수 있으니 꼭 써보세요. 이십이. 매직 테이프. 집안 곳곳에 늘어져 있는 전선들은 어떻게 정리하시나요? 이제부터 다용도 매직 테이프를 사용해보세요. 일 점 오 미터의 길이로 양면 벨크로 타입으로 편하게 탈부착이 가능하며 원하는 크기만큼 가위로 잘라 정리하려는 선을 감아 벨크로를 감아줍니다. 그리고 집안에 길게 늘어떨어진 선이 있어서 보기 안 좋았었는데요. 다용도 매직 테이프로 쉽고 깔끔하게 선 정리를 할 수 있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